네, 안녕하십니까. 청춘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그 지난편 그 등급 편, 쉽게 받기 편에 이어서 그 등급을 받고 나서 어떻게 좀 편하게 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그 두 분 같이 어, 자리해 주셨는데요. 먼저 우리 청춘연구소의 브레인 김춘추 대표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네, 네.
김춘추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저희 청춘연구소의 맏형, 큰형 어, 지승배 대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승배입니다.
네. 그 저희가 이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 지난 편 그 등급 쉽게 받기, 어, 그리고 나름대로 좀 많은 분들이 좀
음,
네, 많이 보셨죠?
구독, 예, 시청을 좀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등, 등급을 받고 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좋은 서비스를 잘 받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 시청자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먼저 그 지난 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그 요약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노-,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벌써 수급자 인정자분들이 어, 작년에 칠십만 명이 넘으셨어요.
음,
그 이천팔 년도에 시작을 해서 약 십 년 정도 그 장기요양보험이 지속이 되고 있고, 뭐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겠지만 이제 고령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뭐 혹자들은 한 오 년 안에 수급자분들이 백만 명이 이미 넘을 것이다 라고 예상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인정을 받으시고 수급자로서 혜택을 받고 계신데, 아직도 저희 주변에는 많은 분들께서 이런 장기요양보험 제도라든지 어떤 서비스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좀 컨텐츠를 만들게 됐고요.
네. 네.
그 지난번에 그 등급 판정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던 거에 대해서 요약을 좀 드려볼게요. 먼저 인정 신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문 조사를 나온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점수에 따라서 이제 등급을 받게 되시면 그 뒤에 이제, 어, 본인이 원하시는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신청을 어떻게 하고 내 등급에 따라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 그 청춘연구소의 브레인이 그 대표님께서 각각 서비스에 대해서 어떤 팁이 있는지, 그리고 저희 큰형님께서 실제 수급자와 보호자
네. 네. 네.
음,
입장에서 궁금한 점들을 좀 자세하게 좀 여쭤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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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등급을 받으시면 크게 이제 등급들이 이제 일 등급에서 오 등급, 인지지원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우리 브레인께서 좀 설명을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제가 브레인입니다.
<laughs> 네.
네, 요양 쪽에 뭐 경험이 많으니까 그냥 브레인을 할 수 있겠는데, 우선은 등급이 일 등급부터 오 등급이 있어요. 그러면 일 등급부터 오 등급이 어떤 기준으로 나누는지를 저희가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데, 신체 상태로만 말씀을 드리면 일 등급은 주로 누워 생활하시는 분, 이 등급은 휠체어에 앉아서 거의 혼자 못 일어나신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삼, 사 등급은 어느 정도 거동 가능하신 분, 한데 누군가의 부축이어야지만 가능하신 분.
음. 음.
그러면 일, 이 등급은 거의 앉아서 생활하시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요양원에 가실 수 있습니다. 요양원에.
음,
그래서 요양원에 가는 급여를 시설급여라고 불러요.
음,
네.
음.
그리고 삼, 사 등급 요양원에 가지 않아도 되는 상태이신 분들은 삼, 사 등급을 재가 요양에서 재가 요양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재가 요양 종류가 또 여러 개가 있어요.
네, 네.
시설은 요양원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 재가 쪽에는 저희 데이케어, 노인 유치원이라고 하죠. 왔다 갔다 하는 노인 유치원.
음, 노치원. 네, 네.
예, 노치원. 노치원이라든지 방문 요양, 집에서 서비스 받는, 그리고 방문 간호, 집에서 간호 서비스 받는, 그리고 방문 목욕
방문요. 음. 음.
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더 있는데 뭘까요?
인지장애.
아, 네, 인지장애 등급도 재가 요양이죠.
아, 인지장애 아닌가요?
예, 인지지원 등급도 오 등급이신 분이 오 등급인데
그거 아닌가요? 음, 음.
그것만 해도 많은 것 같은데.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로?
네.
병원동에?
아니에요.
<laughs> 이거 본인이 하시는.
네, 네. 그냥 제가 답을 얘기할게요.
네.
복지용구가 있습니다. 복지용구.
아, 용구.
네.
용구도 많이 필요하겠네요.
용구. 네, 네.
네.
그러면 시설에서 용구를 신청할 수 있을까요?
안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네, 안 됩니다.
음.
될, 아, 네, 안 돼요.
시설이니까.
네, 왜 아니에요?
<laughs>
아까 제가 분류를 했잖아요. 시설은 시설, 요양원 끝.
음,
나머지는 재가 요양인데 재가 요양 분류에서 서비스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재가 요양 안에서 받는 서비스가 복지용구라고 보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정리하면 제가 서비스 안에 복지용구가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중에서 하나만 받아야 되는데 이제 복수를 못 받는다.
네, 시설과 못 받는 거죠.
음.
시설과 재가만 하죠. 재가에는 여러 개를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음, 아,
네.
제가 이렇게 요양원 가보면 사실은, 그러니까 거동이 가능하신 분들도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일, 이 등급은 아닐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럼 그분들이 입소하는 뭐 다른 이, 이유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시 아니면 뭐 돈을 더
네. 네.
음,
내고 들어가시는지 뭐 이런 건가요, 그럼?
네. 그런 삼, 사 등급은 아까 제가 재가 요양이라고 했는데 재가 요양 중에도 시설 등급 받을 수 있는 등급을 또 신청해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삼, 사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등급을 조금 낮게 받았는데 난 꼭 시설에 들어가야 된다.
등급 중에서도. 네. 그렇죠.
이런 분들은 별도로 이제 신청을 하시면 입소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좋은 팁이네요.
아, 왜 그러냐면 저희 그 저희가 이제 해드리는 서비스 중에 보호자분이 케어가 안 되고 이게 뭐 재가센터를 가셔도 그 이후 시간에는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 맞아요.
좀 이렇게 어머니를 시설에 모셔야겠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가 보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그 사유를 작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유가 타당해야지 재가 등급이 아닌 또 재가 등급 플러스 일, 이 등급이 다 가지고 있는 시설 등급을 플러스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등급이 이렇게 이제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그리고 이제 플러스로 인지지원 등급까지 있다고 말씀을 주셨고, 이제 일 등급으로 갈수록 좀 더 이 중증도가 좀 높으신 환자분들, 뭐 쉽게 말해서 좀 더 많이 편찮으시고 혼자 이제 일상생활 하기 좀 힘드신 분들이라 라고 이제 편하게 말씀을 주셨고, 근데 이제 아마 그 구독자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이제 병원비가 이제 굉장히 많이 나가지 않을까,
네. 네. 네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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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쵸.
네.
그렇잖아요. 뭐 저희 뭐 며칠만 입원해도 보험 없으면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금방 나가니까. 근데 걱정을 이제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그래서 이제 등급을 받게 이제 편하게 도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등급을 받으신 분들은 이런 재가든 시설 서비스를 받을 때 나라에서 팍팍 이제 지원을 해준다, 뭐 이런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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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것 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요양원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가 본인 부담금이 되세요. 일반 요양 같은 경우는.
아, 네네네네.
그리고 뭐 자산의 어떤 그 차상위 계층이라든지 의료수급권자들은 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 빵 퍼센트 이렇게
음,
음.
나뉘게 되는데 일반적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십 퍼센트 드세요, 본인.
점점 낮아지는 거고.
예를 들어서 한 백만 원이다 하면 이십만 원만 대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그 요양원 비용을 생각하면 플러스 식비라든지 기저귀값, 기타 그런 급여에서 받는 서비스 외에 플러스 비급여 품목 같은 거 합하면 대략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한 달 입주하시게 되면 등급마다 좀 차등이 있지만 오십만 원 정도 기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양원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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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오십만 원인데, 근데 비급여가 뭔지 조금 설명을.
네. 네.
그러니까 급여와 비급여의 차이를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이제 급여 비급여 차이는 국가에서 지원해주냐 안 해주냐 차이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요양원에 입소해서 입원해 계시는 그거에 대한 거는 국가에서 지원해주니까 계시는 동안의 비용은 국가에서 팔십 퍼센트 돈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분이 쓰는 소모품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네.
뭐, 뭐 기저귀라든지 뭐 밥 먹는 거라든지
음, 기저귀.
음,
음, 음,
뭐 약 드시는 거라든지 그런 비급여는 또 각 개인마다 차이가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기저귀를 많이 갈아야 될 거고
그렇죠. 음,
음,
어떤 분들은 병원에 또 자주 가야 될 거고, 그런 비급여 부분이 있으니까 국가에서 지원 안 되는 거를 비급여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죠. 흔히 말하는 좀 추가 비용? 뭐 좀 이런 느낌.
음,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병원에 입원해 보면 저기 뭐 돈 많은 저기 삼성 재벌들은 일 인실에서도 자, 뭐
네. 음.
음, 그쵸.
입원도 하시고, 저희 막 팔 인실 막 따닥따닥 붙어서 자는데, 그런 요양원엔 그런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런 요양원 있죠. 네. 그런,
근데 그런 요양원은 거의 실버타운급의 그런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사실은 요양원 같은데 제가 가보면, 그러니까 이거는 이 주제랑 조금 벗어나 지금 막
네,
음, 음.
생각난 건데, 여기서 알고 싶은 건 좋은 요양원을 선택하는 팁 같은 게 따로
네. 어, 네, 네, 네,
아, 맞아,
있을까?
네.
맞아, 맞아. 너무 어려워요.
우리 우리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데 가서 한눈에 알 수 없으니까 그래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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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만 확인해 보면 여기가 괜찮은 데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게 있으면 뭐 이번 꼭 지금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나중에라도 그걸 한번 짚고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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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예.
왜냐면은 우선은 요양원이 문제가 뭐냐면 그런 비급여 서비스가 활성화가 좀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음,
음,
한, 한 어르신당 금액이 다 똑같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러면 제가 운영자 입장에서 더 좋은 서비스를 하고 싶어도 돈을 더 받을 수가 없는 환경이 요양원이거든요. 그래서
음,
음, 그렇죠.
실버타운이랑 별개 개념이에요, 요양원은.
음, 그쵸.
그러면 내가 한 분에 백만 원을 받는다 이러면 이백 명이 있으면 돈을 더 많이 벌 거고,
음, 음, 그렇죠.
음, 그쵸.
그렇죠? 그러면은 돈 많이 버는 거에 따른 서비스 질이 좀 더 좋겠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첫 번째, 규모가 큰 곳을 선택하셔라.
어,
어,
네, 규모가 큰 곳을.
규모의 경제네요.
예,
음,
음,
규모가 큰 곳에 좋은 이유 자체가 다양한 어르신들이 있으니까 그 영업 어르신 질병에 따라서 좀 나뉘는 수도 있고요.
음,
어떤, 어떤 좀 그 일, 이, 삼, 사 층이 있으면 일 층은 좀 경증인, 뭐 이 층은
음,
음, 음, 좀 특화해서 이렇게도 할 수도 있겠고, 음,
중증인, 이렇게 환자를 분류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환자를 분류해서 어르신들이 그분들끼리 어울릴 수 있는 분을 모집할 수도 있고, 또 두
음,
맞아요.
번째는 자원봉사 활동 같은 게 작은 기관에는 점수 인정이 안 돼요. 근데 큰
음,
음,
요양원들은 점수 인정 그런 지역자원 연계해서 자원봉사 같은 이런 걸 있으니까, 알파가 있으니까
음, 플러스 알파가 있네요, 뭔가.
음.
네.
자원봉사 많이 오니까 어르신들이 프로그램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럼 그 큰 요양원이라는 건 기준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우선은 백 인 정도 시설이면 크다고 보시면 되세요.
백인?
예.
그건 엄청 큰, 엄청 큰
백인이면 진짜 큰 거
예,
건데요.
같은데?
예.
일반 병원도 백
어,
네, 예. 백, 백, 백
병상이면 엄청 큰 건데.
어, 음, 맞아요.
명 정도.
백, 그런 데도 꽤 있다는 거잖아요.
칠십에서 백, 칠십 이상. 예, 예, 있어요.
사실 다 또 지방에 있어서 저희가 몰라서 그렇지.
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부터 하시고, 또 하나 세 번째로
음,
음.
그 나라에서 운영하는 요양원 있잖아요.
음,
아, 항상 갑이죠.
그런데 몇 군데 없는데 아마 네, 네, 국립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
국립 이런데, 공립 이런데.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우선은 공립에 걸어두세요, 요양원을 순번을.
음,
그리고 다른 데 계시다가 국립 티오 나오면
음. 아, 순번이 되면,
어,
바로 옮기시면 됩니다.
음,
네.
근데 좀 줄이 길게 서 있나 봐요.
그렇죠.
음, 음, 좀 운이 좋아야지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
가면 대기 몇백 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예, 예, 예. 네.
근데 저는 또 반대로 조금 걱정이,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저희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서 요양원을 선택할 때 걱정되는 게 이게 다 뭐 저희 집 근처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럼 내, 제가 뭐 거기를 다 무슨 집 보러 다니듯이 하나씩 볼 수도 없고 전화로 물어봐봤자 뭐 다 좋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laughs> 뭐 우리끼리 뭐 안 좋다 이러겠어요.
네. 네.
그런 데서 뭐 제일 좀 제가 신경 쓰이는 부분은 만약에 우리 할머니가 너무 이렇게 따닥따닥 이렇게
음.
음, 맞아.
앉고 좀 산책로도 좀
예.
음,
있고 저는 그런 게 좀 어차피 좀 많이 좀 아프신 상태에서는 그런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런 정보를 좀 얻으려면 뭐 방법이 있나요?
네, 네, 네. 그 뭐 지금 말씀하신 건 도시 근교에 있느냐 아니면 뭐 외곽에
네,
그쵸.
있느냐 뭐 그 차이일 것 같은데 대체로 저희가 보호자라면은 좀 외곽에 있어서 멀리 있으면 자주 못 찾아뵙잖아요.
음,
그래서 보호자 입장에서는 좀 근교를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본인이 쉽게 왔다 갔다 자주
음, 음,
근데 뭐 가, 가까이 있다 그래도 자주 찾아뵈는 건 아니더라고요.
찾아뵐 수 있는. 그렇죠.
맞아요.
또 그렇긴 한데,
가끔은 뭐 몇 년 동안 안 오는 또 그런
음.
네,
막대 먹은 이런 자식들도 있다고.
네,
그래서 저는 뭐 이제 지방 이쪽 경기 북부에 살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볼 수 있는 요양원들은 시설들이 되게 좋았어요.
음, 음, 음.
네,
어,
예. 산책로, 말씀하신 산책로부터 시작해서 뭐 바닥에서 바베큐 할 수 있는 곳,
예, 예,
어, 바베, 그럼 가족들하고 같이 하는 건가요?
예. 예, 뭐 그래서 그런 것도 있었고, 뭐 그네가 놓여 있다든지
어,
음,
산책로에.
음,
그래서 뭐 산을 끼고 한 바퀴 돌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그런 그 따닥따닥 붙은 곳을 저희 부모님을 모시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만약에라면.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그런 데가 제가 말씀드린 규모가 큰 곳이죠.
네.
예, 규모가 큰 곳으로 가야죠, 요양원.
음, 그렇네요.
네,
그러면은 제가 조금 정리를 해보면 요양원이 이제 뭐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
네,
그죠? 막 비급여를 막 일 인실에서 자거나 막 특식 뭐 이런 거 먹지 않고서는
음,
네, 예, 예, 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받으니까 가격이 비슷하다. 그 다음에 가능한 한 빨리 좀 이렇게 국비, 아니 국비래. 그 뭐 국립 이런 데들을 먼저 예약을 해놓고 뭐
국립
네,
나중에 되면 <laughs> 옮기는 뭐 방법.
다른 곳에 잠시
그리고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조금 외곽에는 신설로 돼서 시설들이 좋은 곳들도 좀 많이 있다.
음, 그쵸. 예.
네.
뭐 요 정도 팁이면은 조금 발품도 팔아야겠죠. 그래도 가보고.
근데 내 부모님 모시는 곳이라 그러면
네.
가봐야죠.
자식된 도리로 기본적으로 몇 군데 가봐야죠.
가봐야죠.
뭐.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게 좀 자주 내가 좀 부모님 뵙고 싶다 그러면 조금 교통도 좀 봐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음.
네.